세대 디제이는 또 이문세.
아, 그치.
별이 빛나는 밤에는 계속 이제 뭐 중간에 뭐 옥주현도 했다가 뭐 아이돌도 했다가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도 하나 모르겠네.
별밤. 별밤. 그래요. 지금도 해요. 지금도 하는, 어, 지금도 하는데 이제 워낙 오래된 프로니까 기수를 막 지들끼리 정했지.
지금도 별이 빛나는 밤에. 어.
일 기, 이 기 이런 식으로.
별이 빛나는 밤에는 제가 기억하는 건 이제 이문세죠.
제일 유명한 게. 그 제일 오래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코너 안에서 음악도 많이 이제 소개하고 그랬지만 이문세 했을 때 별이 별밤에서는 이제 외국 곡보다는 한국의 약간 언더그라운드 많이 틀어줬었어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뜨던 이제 조규찬 음악부터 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룹 십일월, 오장박 뭐 이런 거.
아, 참. 그렇지, 맞아. 음, 음. <laughs> 오창바. 야, 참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때 좋은 음악들 굉장히 많이 들었던 기억이 나고, 또 그 안에서 이제 별밤 뽐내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화로 개그를 한다든가 아니면 노래를 많이 했었죠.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음, 맞아. 어, 어, 어. 청취,
빛과 소금 아저씨들이 이제 반주 같이 해주고, 어.
맞아, 맞아. 옛날 라디오 감성이 가장 큰 게 전화로 청취자 연결하는 거.
아, 사연 듣고 거기 신청곡.
어, 신청곡 받고 아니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대회 같은 거 열어가지고 이제 뽐내기 하는 거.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 전화 연결하는 옛날에 아마 그런 기억들 되게 많았을 거요. 저도 있었는데 불리했던 게 부자식 다이얼은 되게 빨리빨리 누를 수 있는데 다이얼식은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어.
그래서 연결하는 게 되게 불리했었어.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진짜. 우리 집은 근데 이게 다이얼식이었다고.
아, 그때, 아, 어, 어,
어, 근데 우리 사촌 형네 좀 살았어. 그래가지고 이 부자식. 그래서 다 일곱 자리, 여섯, 일곱 자리면 여섯 자리 누르고, 왜냐면 계속 통화 중이니까 딱 눌러서 여보세요 해서 여보세요.
어,
아, 이거 되면은 연결된 거고, 딴, 딴 새끼가 얘기하는 거면 연결이 안 된 거여서 그거를 한 시간 내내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음, 어, 그러게요.
그래서, 음,
뽐내기 아주 청취자 참여 코너도 있었는데, 공개방송, 공개방송.
공개방송 제일 히트였지.
가수들이 옛날에 가요 프로그램, 가요 톱텐이나 이런 것들은 라이브로 송출하기가 좀 힘드니까 공개 방송에서 라이브 실력을 뽐냈던 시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이제 밴드도 많이 나왔었고, 내가 기억하는 건 이제 이상은이라든가 이승철이라든가 그런 이제 보컬 잘하는 가수들이 나가서 음, 그 나가서 이제 그 라디오로 진짜 이제 보는 게 아니라 진짜 이걸로만 들어야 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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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지. 어, 어. 정말 실력파 가수들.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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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이상은이 난 담다디만 할 줄 알았는데 노래 나와서 그때 전이 오픈암스를 부르는데 이상은이 기가 막히는 거예요.
아니야, 노래 잘해, 그가.
뭐 김종서 솔로 나와가지고 이제 그 아주 되게 신인일 때 이경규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처음. 음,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옛날에 저기 왜 배일호나 조치원처럼 보조 진행자가 그런 걸로 나왔었던 거야, 그 형이.
어. 그렇겠죠, 뭐.
그래서 이제 떠가지고 이제 그렇게 뭐 몰래카메라 빵빵 뜨고 막 이렇게 했는데,
케이비에스는 이제 장두석 이런 아저씨들이
아, 두석이 형이 정말 재능 많은 형이에요. 그 형이.
예, 그분은 이제 기타랑 노래도 정말 잘하시고, 음.
주석이 형이. 노래 잘하고 있어, 노래 잘하고. 코너가 유명해지니까, 오래되고 유명해지니까 그 출신들이 또 굉장히 파생돼서, 이문세도 어린이 프로 리포터 출신이에요.
음. 아, 얘기를 들었어요.
달, 달려라 중계창가 뭐 거기서 뭐 이렇게, 어, 그, 그때 뜨기 전이에요.
어. 가수는 가수대로 하는데 방송 시작을 그런 걸로. 음.
입담이 있고 뭐 이렇게 나와서 하다 보니까는 종환 형이 많이 키웠지 또.
음.
많이 불렀어요.
이종환이.
어.
어, 어.
저기 디스크쇼 공개할 때도 많이 부르고.
그렇게. 어.
재밌었던 게 이제 그때 공개 방송 게스트 하면은 중박 이상 보장된 게스트가 이문세, 이택림, 이택림 빵빵 터졌어, 진짜.
그러니까 입담 좋은 개그맨들.
어, 오디오만 듣는데도 빵빵 터지는 거야.
어.
그래서 공개 방송이 그래서 인기가 많았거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건 이제 편집본이잖아.
어.
편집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말로 막 뭐라 그런 것도 되게 많았어요.
아, 그랬어요.
어, 진짜.
<laughs>
영국의 썸머힐이라고 아, 대안학교 비슷한 거 있는 거 알죠? 대안학교인데 다 애들이 벗고 댕겨.
어.
엠비씨.
빤스도 속옷도 안 해. 그냥 홀랑 나체로.
아이, 다, 다, 다 빨개 벗고.
어.
그 옛날에 엠비씨에 소개된 적이 있었거든.
어.
공개방송 얘기를 하는 거야, 둘이. 종환 형하고. 그게 도대체 이게 청년 문화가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이런 것까지, 어, 이런 데가 있냐라고 이제 둘이 이제 약간 꼰대스러움이지.
어. 뭘 다 벗고 그러냐.
반말로 얘기할 정도였으니까. 근데 그때는 그것도 용인되던 시대였어요, 사실은.
음. 음. 오디오로 송출하는 거다 보니까 책, 신간 도서도 했었지.
어. <laughs> 어. 어, 정말, 정말.
음반, 새로 나온 가수들 음반도 데프레파드, 본조비 나오고 드림 시어터도 심지어 폴리그램 그러면서 몇 년 만에 그들이 돌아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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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맞아. 정말. 어, 어, 맞아.
Keep the faith 그러면 본조비 몇 집 그러면서 폴리그램.
어, 맞아. 어, 에이엠 프로 중에 라디오, 어, 에이엠 몰라?
에이엠, 에이엠은 몰라 내가 잘.
황인용 강부자 뭐 이런 거 몰라?
아, 에이엠은 안 들어서 몰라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아, 그래? 어, 에프엠은 음악 프로가 많았고, 에이엠은 시사, 그 다음에 라디오 드라마, 그 다음에 지금은 라디오 시대가, 원래 표준 에프엠이 옛날에 엠비씨 에이엠이었으니까 홈런 출발이라고 있었어요.
어. 음, 맞아. 뉴스 같은 거. 음.
시사 같은 거야.
어.
서유석의 푸른 신호등 같이 뉴스도 해주고 어디 뭐 교통 정보도 알려주고 시사도 알려주고 이런 건데 생활 정보 같은 거.
아. 어. 어.
그게 원래 옛날에 김동엽이 있었어요. 빨간 장갑의 마술사 김동엽 감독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너무 옛날이야.
해태 감독.
너무 옛날이야. 어.
아니야, 보면 알 거야.
몰라, 나는.
야, 안 되니까.
<laughs>
아, 근데 시그널 뮤직이 되게 유명하죠. 타카 타다칸가 여기 짱짜자자자자 짱짱짜장짱 막 박수 나고 빠바바바바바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어 나올 거야 아마.
어. 조금 틀어드릴게요. 어.
지훈 형이 받아서 했는데 그때 본명을 썼어요. 홈런 출발 양용입니다.
양용.
어, 양용 원래 본명이 양용이야.
<laughs> 어, 양용. 음.
그 프로도 했었고 그 다음에 별밤도 옛날에 배한성도 하고 이랬어요.
음.
옛날 성우들.
어, 그냥 성우들이 많이 했었었구나.
음. 성우들 많이 했었어요. 어, 성우 많이 했었고 꼴리는 목소리들 있지 왜.
어.
디제이든 아나운서든 딱 들으면 꼴리는 목소리 있어요? 뭐 정지영 같은 그런 목소리 톤 있잖아.
꼴린다기보다 기억에 남는 게 잘 모르고 정은임.
어.
영화 음악.
아, 그렇지. 유명했죠. 그 음악.
저는 이제 그때 구십 년대 이후 세대니까 라디오를 내 방에서 틀어놓고 들을 수 있었던 게 중학교 들어가고 이후에 어 그때부터니까 그때밖에 모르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래요.
음 그러면 정은임의 영화 음악 그 교통사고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분의 진행이 정말 차분하고 좋았었거든요.
어. 아, 유명했죠. 어, 그렇죠, 그렇죠. 정말 인기 많았어. 정말 인기 많았어.
음. 영화를 담백한 아나운서의 그때 그랑브루 음악이라든지 지금 들으면 예술 영화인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해주면은 그거 보고 싶어가지고 할리우드 영화가 아니야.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영화가 아니고 그 비지엠이나 테마 때문에 그 영화를 보게끔 만드는 그게 이제 매력이었던 거지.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영화 음악 그래서 유명한 것들 거기서 굉장히 많이 들었었죠. 테마 같은 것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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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들리스트 같은 거.
쉰들러 리스트. 거기도 이제 메인 바이올린이 굉장히 구슬프니까 그거 듣고도 되게 어우 소, 소름이 돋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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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추워?
오랜만에 그런 얘기 하니까. <laughs> 아니 되게 좋았었던 기억이 나요.
아, 그래요.
배철수 음악 캠프라든지 김태환 아나운서가 하는 깊은 밤에 락이 좋다 이런 에이에프케이엔을 들으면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락 음악 막 주구장창 틀어주는데 그때 지금 락 음악에 대한 자양분이 다 거기서 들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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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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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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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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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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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어, 어.
음. 광고들, 각종 광고들, 존 그리샴 이런 그런 추리소설 이런 거 이거를 광고로 맛깔나게 표현을 하는데 어 존 그리샴의 추적자 그러면 발가 발가 추적추적추적 그가 쫓아온다.
아, 근데 진짜 잘했어요. 어, 정말 잘했어. 어, 진짜, 맞아, 맞아.
어, 어 미국에 빠진 변호사 그들은 어떻게 어, 존 그리샴 민음사 뭐 이렇게 <laughs> 더 상상력을 자극을 하는 거야.
진짜 그랬어. 맞아, 정말 그랬어. 어, 정말 그랬어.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그래. 맞아요, 맞아요. 나 같은 경우는 뭐 저기 장유진의 가요산책의 장유진, 음, 목소리.
장유진 가요산책이라는 거는 들어본 것 같은 거야.
음, 그게 원래 장유진의 가요산책 그게 있었고 미숙이 누나도 했었어요.
어, 오케이. 어머니들이 많이 들었어요.
어, 많이 들어서 네 시부터 해가지고 오디오로만 들으니까 얼굴을 모르니까 상상이 되는 거야.
음, 음,
되게 이쁠 것이다.
그렇지, 그렇지. 어.
목소리만으로도 사실은 매료시킬 수 있었던.
이게 지금의 아이돌의 그 마케팅 포인트, 셀링 포인트랑 비슷한 게 말하자면 상상 연애를 할 수 있게 목소리가 아주 이쁘고 차분하고 담백하고 누구 한 사람의 연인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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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은임도 마찬가지고 누나 같은 사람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이런 나긋나긋하고 부드러운 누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셀링 포인트가 되는 거지.
음. 그렇지. 어. 거기서 좀 더 나가면 그거 듣고서 는 새끼도 분명 있었을 거야.
있지, 있지, 분명히.
있었을 거야.
예, 예.
아, 있었을 거야. 어?
<laughs> 라디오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그래요. 그 여러 가지 있었죠. 그리고 뭐 음악 얘기만 이제 우리가 음악이 메인이니까 음악 얘기도 했지만 뭐 뉴스도 있었고 사실은 그다음에 뭐 싱글벙글쇼 같은 건 감성이라는 게 그때 감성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왜 미드 같은 경우도 사실은 옛날에 팔십 년대 히트했던 드라마를 리메이크했는데 잘 된 드라마가 하나도 없어요.
별로 어, 없어요.
어, 뭐 원더우먼도 그랬죠. 전격 제트 작전도 그랬지.
아, 그렇지.
그
아, 맞아.
엠비씨에서 만들었는데 시즌도 다 못 채웠어. 일 시즌도 십팔 회인가 십구 회까지 하고 접었단 말이야.
미국 엔비씨. 아, 그래, 그래.
엠비씨, 엠비씨. 예, 옛날 감성의 프로나 그런 것들은 그냥 옛날대로 냅두는 게 낫지 않나, 좀 뜬금없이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음. 알겠습니다. 또 뭐 우리가 얘기해봐야 뭔 소용 있겠냐면 그냥 추억을 얘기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게 있었었더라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만 알아두시면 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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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그렇죠.
그렇게만 추억 같이 그냥 공유만 한다는 걸로.
아, 추억팔이야.
어.
아이, 감성팔이, 추억팔이지 뭐 있어 우리가.
네. <laughs> 중요한 거는 티비도 그렇고 라디오도 그렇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정보를 줄 만한 플랫폼이 그것밖에 없다 보니까 각종 장르 뭐 드라마, 코미디, 뭐 다큐 이런 게 이제 다 가능했었기 때문에 그걸로 듣고 자랐었던 세대가 생각하는 거고.
어, 어. 아, 정말 없었죠. 예. 그리고 정형화 시켰지.
음, 음,
검열 때문에 딱 요선 넘어가지 마 해서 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들었던 시대이기도 해요.
네, 음, 언론이잖아요, 거기도 방송 사고 그 국민의 세금으로 하는 것.
그러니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유튜브 시대고 저, 나도 이게 이제 방송 활동이 되는 것처럼 누구나 얘기할 수 있고 확 떠들어 버리는 시대가 됐잖아요.
개인, 그렇죠. 음.
근데 결국 라디오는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면서 이게 호도를 하거나 아니면 이끌면 안 되는데, 만약에 인터넷이 없어져도 송출 가능한 가장 기본적인 어떤 이제 플랫폼이다 보니까, 예, 라디오, 예, 음.
아, 아. 최후까지 남는 것은 그런 콘텐츠나 프로그램들이 아니겠느냐.
결론 이제 언론이 잘 해야 된다 이거잖아요.
아이씨, 아직 멀었어, 이거.
예. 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 맞아. 우리는 더러운 옐로우야.
으로만.
어? 뭐가 있어? 우리가 공신력이 있어? 뭐가 파급력이 있어? 아무것도 없어.
예.
추억팔이로 라디오 얘기 좀 해봤고.
음. 감성만 같이 공유를 하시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래요. 혹시 뭐
라디오, 라디오 아직 들으시는 분들은 많이 들으세요. 형님도 운전하면서 많이 들으셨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는 내 거 들어. <laughs> 안 들어, 라디오.
<laughs> 예.
라디오 안 듣고. 왜냐면 내가 듣고 싶은 거가 나오질 않아.
아, 그래요.
팝, 어, 팝송이 잘 안 나와. 그래서 난 내 거 듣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잊지 말고 그래도 좀 들어줄 수 있는 그런 매체가 좀 되었으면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신 분들 건강하시고 여름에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아. 음.
여기까지였습니다. 락도입니다.
예, 자존심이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